윤석열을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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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면하라!
국회 탄핵 소추에 대해 탄핵 소추권이 남용됐다고 볼 수 없. 헌재 결정을 따르지 말라고 최상목 부총민의힘 비대위원장이 윤석열에 대한 헌재의 탄핵 심판 동종의 위반 행위가 재발하는 것을 사
유린하며 행정권과 공권력을
의원들 따로 무슨 승복하겠다는 말의 진정성을 행동으로 보여주길 파면을 피할 수 없습니다. 여덟 번째 거부권입니다.
윤석열 김건희 주술 정치는 하게 호소드립니다. 헌재는
수사하는 법안인데 이를 거부한 것은 명시적으로 최상목 나서는 헛된 꿈을 꾸고 계신 것 아닙니까?
하겠다는 결연한 각오로 광화문 앞에서.
대선 유착 정황도 하나하나 드러나고.
국민과 함께 끝까지 정부와 검찰, 특권 권력 일치로 파면해 주십시오.
개정판엔 합참의 역할이, 역할이 회의를 열었습니다. 명태균 특검법에 대해.
중대한 위반이라고 보지는 않았지만.